오학년 삼 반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담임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꾸로학습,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나오는 사진은 여러분과 함께 필기동산에서 네, 텃밭을 가꾸는 장면 되겠는데요. 자, 오학년 삼 반 친구, 사 반 친구들이 다 함께 모종을 심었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물도 자주 주고 잘 가꿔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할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단원 분수의 덧셈과 뺄셈 되겠고요. 자, 오늘 공부할 문제는 바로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을 해보는 겁니다. 지난 시간하고 공부할 문제는 동일한데요. 자, 우리 주원이 고민이 오늘 게시판에 올라왔네요. 자, 우리 주원이 뿅 하고 나타났습니다. 자, 우리 주원이와 닮은 캐릭터 과연 뭘까요? 음, 여러분이 제일 기대하는 시간인데 잘 모르겠죠, 그죠? 자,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 캐릭터랑 좀 비슷한 것 같아. 자, 스머프에 나오는 똘똘이 스머프가 되겠습니다. 안경 모양도 비슷하고요. 네, 어, 아무튼 좀 이미지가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원이 고민 한번 봤더니 어제 분모가 다른 분수 덧셈 배웠는데 최소 공배수 이용해서 통분하는 방법. 네. 근데 가분수가 답으로 나오는 경우 어떻게 할지 몰라서 고민이 된다고 합니다. 아, 이 고민 오늘 우리가 쉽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 계산하는 방법 그림으로 알아볼게요. 자, 이분의 일. 자, 사각형을 이 등분 한 것 중에 몇 개 색칠? 바로 하나 색칠. 자, 삼 등분 한 것 중에 몇 개 색칠? 바로 두 개 색칠. 네, 그럼 요거를 이제 쫙 겹쳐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겹쳐지겠죠. 자, 이해됐죠? 자, 여섯 등분 한 것 중에 몇 개 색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색칠이네. 자, 그런데 겹쳐진 게 몇 개? 두 개 있기 때문에 바로 육분의 칠로 나타내겠습니다. 자, 육분의 칠은 분수의 종류 중에서 바로 그렇죠, 가분수가 되겠고요. 이 가분수는 이제 대분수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칠 안에 육이 몇 번 포함됩니까? 바로 한 번 포함되고 나머지 일이 남죠. 그래서 한 번 포함된 거 일을 여기 허리에 적어주고요. 그리고 분자에는 나머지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과 육분의 일로 나타내면 된다는 사실. 자, 그래서 우리 주원이 고민은 깔끔하게 해결이 먼저 되어버렸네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식으로. 자, 우리 통분을 이용해서 계산해 볼 텐데, 자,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었죠. 자, 필살기 갑니다. 자, 이에 삼 공통 나눌 수 있는 거 일이 되겠고요. 여기 이, 삼 되겠죠. 자, 대각선으로 뿅 곱해주면, 자, 이분의 일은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이 되겠고, 그리고 더하기, 그렇죠? 삼 곱하기 이분의 이 곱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사가 되겠네. 그럼 육분의 칠이 되고, 자, 이거를 그대로 대분수 나타내면 일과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아, 어떤 친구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어, 분모끼리 서로 곱해도 된다고 들었는데, 아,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면 그건 그대로 다뤄보겠습니다. 자, 두 분모의 곱을 이용해 볼게요. 자, 이, 삼 있죠? 그러면 이하고 삼을 또 곱하는 거야. 자, 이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분모끼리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은 바로 삼분의 이의 분모 삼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또 삼하고는 또 이를 곱해야 되니까 삼 곱하기 이분의 이 곱하기 이가 되겠고, 자, 이걸 그대로 더하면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대로 육분의 칠이 되겠고, 이거를 대분수 나타내면 일과 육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혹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게 어려운 친구는 반드시 선생님에게 와서 살짝 귀속말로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친절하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방법이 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런데 두 분모의 곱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편하긴 편한데 이 분모의 숫자가 커질 경우에 계산이 많아집니다. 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어떤 걸 사용하면 더 좋을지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십분의 칠 더하기 육분의 오를 또 두 가지 방법 해볼 텐데요. 자, 최소 공배수 이용하는 경우 해보겠습니다. 자, 십육. 자, 필살기 뿅 갑니다. 십육. 어떻게 됐습니까? 공통 이로 나누고요. 오, 삼이 되겠죠. 그럼 대각선으로 뿅 하고 곱하면 네, 십 곱하기 삼분의 그렇죠. 칠 곱하기 삼이 되겠고, 더하기 또 육 곱하기 오분의 오 곱하기 오. 아, 이제 여러분들 술술 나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삼십분의 이십일 더하기 삼십분의 이십오. 이 정도는 암산 되겠죠? 그죠? 자, 우리 암산둥이 누구입니까? 아, 태준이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자, 삼십분의 사십육이 되겠고요. 자, 요거 이제 대분수 나타내는 거 암산둥이 또 누구 있습니까? 아, 암산둥이. 네, 우리 반의 암산둥이. 현재 세연이가 또 나도 있습니다 하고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아하, 일과 삼십분의 십육이 되겠네. 음, 여기서 나가면 될까요? 아, 또 안 된다고 합니다. 아, 우리 지원이가 지금 안 돼요 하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 그럼 왜 안 되는지 경환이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우리 경환이도 어, 지금 고민을 하더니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뭘로 나누면 될까요? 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십오분의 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렇죠. 답은 일과 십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약분까지 준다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두 분모의 곱 이용해 볼게요. 아, 선생님이 계산이 많아진다는 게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십 곱하기 육을 하겠죠, 이제. 그러면 십 곱하기 육분의 칠 곱하기 육이 되겠고요. 더하기 이번엔 또 어떻게 돼? 육 곱하기 십분의 오 곱하기 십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육십분의 사십이 더하기 육십분의 오십이 되고요. 육십분의 구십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또 나눗셈 해야 되겠죠. 야, 구십이 안에 육십 몇 번 포함돼요? 바로 한 번 포함됩니다. 그래서 일과 육십분의 삼십이가 되겠고, 자, 여기서 또 공통 나눠야 돼. 아하, 째려보세요. 째려보면 답이 나와요. 바로 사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사로 나누면 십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네. 잘 째려보지 못한 친구는 또 이로 나눠서 또 나눠봐야 되는데, 일단 잘 째려보는 친구는 십오분의 팔 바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과 십오분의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핵심 콕콕인데요. 자, 분모 다른 분수의 덧셈. 여러분들이 요식 한번 계산해가지고 오세요. 자, 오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칠. 어, 문제를 선생님 바꿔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요걸로 바꾸세요. 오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삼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오늘 배운 내용 확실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잘 이해 안 된 친구는 한 번 더 반복해 주시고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